친구들 안녕! 오늘은 선생님이 건강에도 좋고 우리나라의 전통 음식인 김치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김치 잘 먹죠? 씩씩하고 건강해지려면 김치를 많이 먹어야 된대. 근데 김치는 뭘로 만들까? 맞았어요. 배추로 만든대. 겨울철이 되면 엄마가 배추를 사다가 절여서 우리 김장을 하죠? 근데 오늘은 선생님이 배추랑 닮은 친구야. 어떤 친구인지 김치를 만들 친구를 소개할게요. 짠짜잔! 어? 우와, 예쁜 꽃처럼 닮았네. 동글동글하게 생겼대. 겹겹이 배추랑 아주 많이 많이 닮은 친구야. 이 친구 이름은 양배추라고 한대. 양배추! 우리 친구들 들어봤나요? 오늘은 양배추로 선생님이 김치를 할 거야. 아주 싱싱하고 커다란 양배추를 한번 따봐야지. 어? 이게 누구야? 얘들아, 이상하게 생긴 친구가 있어. 초록색인 친구가 서걱, 서걱, 서걱. 오, 양배추를 갉아먹고 있네. 양배추가 아주 맛있고 단가 봐. 애벌레 친구는 이 양배추 갉아먹으라고 하고 선생님은 그 옆에 있는 커다란 양배추를 한번 따봤어. 이것 봐봐. 공처럼 동글동글하게 생겼지? 선생님이 칼로 반을 썩뚝 잘랐더니 아니 꾸불꾸불 우와, 이상하게 생겼다. 오늘은 이 양배추를 가지고 선생님이 맛있는 요리를 한번 해보았어. 짜잔! 싹둑 싹둑 아주 가늘게 채를 썰어서 엄마가 좋아하는 샐러드도 만들고 또 양배추를 쪄가지고 어, 쌈으로도 싸먹는데 어, 양배추를 가르니 초록색 즙이 생겼네. 즙으로도 마시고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김치도 만들었대. 이렇게 다양한 음식을 해서 양배추를 먹으면 우리가 우리 몸속에 들어가서 소화를 잘 시켜, 시켜준대. 오늘 우리 친구들이랑 선생님이랑 양배추를 만나서 우리 한번 맛있는 김치 담가보아요. 얘들아, 우와, 선생님이 밭에서 양배추 따갖고 왔어. 선생님 어디 있니? 짜자자, 짜잔! 오? 우와, 선생님 얼굴보다 무지무지 큰 양배추야. 너무 무거워. 아우, 무겁다. 선생님 무거운 양배추를 반으로 싹둑 잘랐어요. 한번 보여줄까요? 이렇게 짜잔! 보여요? 양배추가 이렇게 겹겹이 아주 예쁘게 생겼죠? 우와, 선생님 양배추 다 냄새 맡아봐야지. 어? 냄새가 난다. 우와, 약간 맵기도 하고.
달콤하기도 하고 이거 이거 그냥 이렇게 씹어 먹어도 아주 단맛이 난대. 선생님 오늘 이 건강에 좋은 양배추로 김치 담근다고 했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잘게도 썰어봤어. 짜잔! 보여요? <gasps> 겹겹이 이것 봐봐. 이렇게 잘랐더니 겹겹이 잘 벗겨질 것 같아요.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껍질을 벗겨볼게요. 우와, 이제 봤더니 겉에는 초록색이고 안으로 갈수록 하얀색이래. 짜잔! 우와, 이것 좀 봐. 선생님이 양배추로 앞머리 한번 만들어 볼까? 선생님 예쁜 양배추 앞머리. 짠! 어때? 양배추 앞머리도 됐고, 그 다음엔 모자도 한번 써볼까? 이렇게. 얘들아, 선생님 모자 썼어. 양배추 모자에 앞머리까지. 짜잔! 어때요? 아, 고마워. 예쁘다고요? 고마워요. 이제 선생님이 이 양배추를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랑 김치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양배추 김치를 만들기 전에 선생님이 우리 김치에 사용될 도구를 가지고 난타놀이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어떤 도구가 나올까? 짜잔! 우와, 네모 네모 네모나게 생겼네. 근데 얘도 소리가 난대. 두들겨 볼게. 응? 나무로 만들었네. 이제 봤더니 위에다 싹둑싹둑 자를 수 있는 도마라고 한대. 선생님이 오, 도마 뒤에 숨었다. 우리 친구들 선생님 찾아보세요. 어디로 나올까? 하나, 둘, 셋. 까꿍! 아래서 나왔네. 선생님이 이 도마로 소리를 만들어 볼게. 자, 바닥에 내려놓았어요. 두들겨 봐야지. 두들겨요, 두들겨요, 두들겨 보아요. 하나, 둘, 하나. 어우, 아파, 아파. 손가락이 아파요. 이번엔 손바닥을 펴서 두들겨 볼까? 두들겨요, 두들겨요, 두들겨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점점 세게 좀. 아, 어떡해. 손바닥이 너무 아프다. 그럼 어떡하지? 아, 선생님이 두들길 수 있는 짜잔, 친구를 데리고 왔어. 두들겨요, 두들겨요, 두들겨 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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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얼음! 아, 이것 봐봐. 기다랗게 생긴 막대네. 이 친구는 리듬 막대라고 한대. 아, 리듬 막대로 도마 위에 소리를 만들면 재미있게 소리를 우리가 만들어 볼 수 있겠네. 선생님이 한번 두들겨 볼게. 즐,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 윗! 신나게 두들겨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얼음. 그럼 이번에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두들겨 볼까요? 얘들아, 오늘 곰돌이 가족 친구가 걸어간대. 우리 아빠 곰부터 한번 걸어가 볼까? 아빠 곰, 아빠 곰은 어떻게 걸어갈까? 쿵, 콩, 쿵, 콩, 쿵, 콩, 쿵, 콩. 그럼 엄마 곰은 어떻게 걸어가나 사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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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뿐. 귀여운 아기곰이 걸어가네. 귀여운 아기곰은 아장 아장 살금 살금 살금. 아빠 곰이 간다. 쿵 쿵 사뿐 사뿐 아장 아장 간다. 얼음. 와, 우리 재미있는 난타놀이도 했어. 이제 한번 김치를 만들어 볼까? 어, 여기 좀 봐봐. 우리가 아까 만났던 양배추 잎이야. 오늘 이 양배추 잎을 선생님이 아까 난타를 했던 리듬막대로 두들겨 볼게. 두들겨요, 두들겨요. 쿵쾅, 쿵쾅 두들겨 보세요. 깡, 깡. 우와, 얘들아, 이것 좀 봐봐. 두들겼더니 양배추 잎이 이렇게 다다다다다다닥 찢어졌어. <laughs> 여기 좀 봐. 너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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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덜 찢어져 버렸네. 선생님이 손으로 다 찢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우, 선생님이 찢었다. 소리 들어볼래? 이렇게. 와, 짠! 오, 이것 좀 봐봐. 선생님이 손으로 주물주물 했더니 손에서 즙이 나왔어. 어디 한번 냄새 맡아보세요. 음, 냄새도 나죠. 이렇게 선생님이 즙이 많이 난 양배추를 주물주물해서 그릇에 담았어. 짠, 이렇게. 여기 여기 다 찢어진 양배추네. 주물주물 주물주물 요리를 해봐요. 맛있는 김치 담궈보세요. 짜잔! 이제 한번 김치 담궈볼까? 우리 친구들은 매운 김치 싫어하면 이렇게 하얗게 생긴 백김치. 선생님은 매운 김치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랑 매운 김치를 만들려면 고춧가루가 필요하죠? 근데 오늘은 선생님이 고춧가루 대신 식용색소, 빨간색 식용색소 가지고 와서 한번 뿌려볼게. 톡톡톡톡톡톡. 우와, 아주 빨갛게 해서 선생님이 맵게 만들어야지. 자, 주물주물 해볼게. 주물주물. 우와, 주물주물. 빨간색 김치 너무 매울 것 같다. 우와, 양배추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네. 헉, 얘들아, 어때? 짜잔! 선생님 손도 빨갛고 양배추도 빨갛게 되었네. 이렇게 빨간색 김치를 선생님 그릇에 담아볼게. 먹음직스럽게. 짜잔. 자, 으, 선생님이 놀이로 만든 양배추 김치. 자, 완성!